NEXT HD104라는 분배기인데요. 이게 이제 EDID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서 분배기 중에서 이제 약간 뭐 이제 그렇게 고급이 아닌 제품들 중에서도, 아니 가격대가 그렇게 높지 않은 제품 중에서도 좀 가성비가 있는 모델인데, 오늘은 이 제품에서 이제 LED가 이제 이렇게 표시가 이제 파워 LED가 있으면 참 좋았는데, 이제 일반 처음 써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원을 넣는데도 전원이 안 들어온다는 문의가 좀 많이 있어가지고 연결을 해보니까 결론적으로는 파워 LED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인풋 LED가 실질적으로 아웃풋이 없는 상태에서는 불이 안 들어오는 형태더라고요. 지금은 실질적으로 아웃풋이 연결되어 있어서 이게 지금 아웃풋 녹화기하고 연결되어 있는 상태여 가지고 LED가 이렇게 아웃풋이 들어오는데, 아웃풋 모니터가 연결이 안 되고 인풋만 연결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아무 불이 안 들어와요. 그러니까 이거 실질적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이제 전원이 안 들어오는지 아느냐라는 문의가 있으셔가지고, 그렇지는 않고 이게 기기적으로 약간 잘 설계했으면 좋았는데 그렇지 못해가지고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쉽네요. 근데 어쨌든 지금 이렇게 아웃풋을 연결을 하게 되면은 지금 아웃풋 버튼이 들어오면 이렇게 인풋도 들어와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특별한 문제 없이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전원 LED에 대해서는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